이 겨울 스포츠 가운데 빙판을 가로지르며 또 음악에 맞춰 다양한 기술을 선보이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김연아 전 국가대표 선수 하면 생각나는 스포츠가 있죠. 바로 피겨스케이팅입니다. 우리 경남에서도 이 피겨스케이팅으로 주목받는 팀이 있습니다. 김해 시민스포츠센터에서 팀 쥬얼스를 이끌고 있는 김정솔 단장 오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팀 쥬얼스 어떤 팀인지 궁금합니다.
네, 팀 쥬얼스는 김해 아이스링크장과 해운대 센텀 신세계 아이스링크장을 주무대 삼아 엘리트 선수를 양성하고 생활체육을 진행하고 있는 피겨스케이팅 팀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런 팀을 이끌고 계신 건데 팀 쥬얼스와 함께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예전 대학교 4학년 2학기 때 취업계를 내고 서울 태릉 아이스링크장에 이전 국가대표 감독님이신 류정현 감독님 서브코치를 계기로 본격적으로 피겨스케이팅 지도자를 생활하였습니다.
예.
1년 6개월 정도 감독님과 함께하고 제가 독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향후 거취를 찾고 있는 중에 이전 김해 아이스링크장에서 헤드코치를 맡고 계시던 선배 김도환 선생님의 부름을 받고 현재 팀 주얼스라는 명을 만들기 이전 김해 아이스링크장 팀을 물려받게 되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단장님은 그 피겨스케이팅을 처음 시작하게 되신 게 언제부터였어요?
네, 저는 고향은 원래 대구입니다.
예.
제가 2학년 때 가족들과 우연히 대구 아이스링크장으로 놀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이날 저는 일반 대화를 신고 있었는데 좋은 스케이트를 신고 멋지게 달리고 있는 쇼트트랙 선수들을 보고 아버지에게 아버지 저도 저거 하고 싶다고 말을 하였고 말했는데 아버지는 한번 해보라고 하였습니다.
네. 아, <laughs> 네. 야.
그래서 사실은 피겨스케이트가 아닌 쇼트트랙을 먼저 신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그 이후에 제가 초등학교 5학년쯤 아버지께서 향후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되어서 GDP가 4만 달러 정도 되는 날이 온다면 피겨스케이팅처럼 예술성이 있는 스포츠가 더욱 각광받을 날이 올 것이라는 판단으로 아버지께서 피겨스케이팅으로 종목을 바꾸라고 권유를 받았습니다.
와.
그 이후에 종목을 전향을 하게 되었고 코치 선생님과 열심히 훈련에 임하여서 중학교 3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 두 시즌을 국가대표 상비군에 발탁이 되어서 서울에서 하는 상비군 합동훈련에 참가한 적도 있었습니다.
네. 와, 아버지께서 혜안이 있으셨어요.
아, 네, 그렇습니다.
큰 또 계기가 되셨군요. 우리 피겨스케이팅 종목에서 남녀 경기의 차이점이 좀 궁금하거든요. 설명 좀 해주실까요?
네. 무슨 종목이든 사실 남자와 여자는 피지컬적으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때문에 남자들이 기록 부분에서 우월한 경우가 사실 대부분입니다. 피겨스케이팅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여자 선수들은 세계 최고의 무대인 올림픽 무대 정도는 가야만 겨우 상위권 몇 명 정도만 구사할 수 있는 트리플 악셀을 남자 선수들은 국가대표도 아니고 국가대표 상비군 훈련장에 가서도 흔하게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아, 예.
이처럼 여자들은 스핀이나 예술성 부분에서 좀 더 많은 시간을 좀 투자하고 남자들은 점프 기술 이런 부분에서 시간을 투자를 많이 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이 피겨 스케이팅 선수들 중에서도 뭐 스케이트 때문에 고생하는 선수들이 많다고 하던데 우리 단장님은 어떠셨어요? 선수 시절에 뭐 스케이트 때문에 고생하신 적은 없으신지 궁금합니다.
사실 저도 고생이 <laughs> 많았습니다. 네. 피겨스케이팅은 스케이트를 신고 점프를 해야 하다 보니 그게 아무래도 이제 과격한 동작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예. 부상도 많겠네요.
아, 그쵸. 그러하여 부츠 쪽 발목 부위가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그러다 보니 이제 점프, 그리고 점프 동작 시 디딤발 이제 부상을 당하여서 정말 많은 선수들이 눈물을 참고, 네, 훈련을 하는 선수들도 정말 많습니다.
네.
사실 저 또한, 선수 시절에 복사뼈 쪽에 <laughs> 염증이 자꾸 생겨서 그때 뭐 어떤 시합을 나가게 됐는데 응급하게 이제 막 통증 주사를 맞고 시합에 임하였던 적도 있습니다.
네. 네. 시합을 포기할 순 없고 아픔을 참아가며 또 대회에 임하셨군요.
그렇죠.
보통 뭐 피겨스케이팅 연습, 뭐 훈련 같은 경우에는 얼음 위에서 한다고 생각을 하실 텐데 야외에서 뭐 하게 된 훈련도 많다면서요.
네, 사실 완성된 국가대표 선수들이 아닌 이상 꿈나무 선수들은 on ice, 얼음 위에서 하는 on ice 훈련보다 지상에서 하는 off ice 훈련이 사실 더 중요하다는 소리도 있습니다.
예.
피겨스케이팅은 말 그대로 스포츠입니다. 고난이도 점프를 4분간 쉬지 않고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근력과 체력이 필요로 합니다. 때문에 지상에서 점프 회전력이 필요한 지상 하네스는 당연하고 질 좋고 높은 점프를 구사하기 위하여 강한 하체 힘이 필요하기에 전문 선수 트레이너 선생님들과 함께 웨이트 트레이닝 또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평균적으로 선수들이 얼음 위에서 4시간 얼음 위에서 4시간, 지상에서 2시간, 하루 <laughs> 6시간 정도 훈련을 합니다.
네네.
그리고 보통 11월부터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지금 여름인 7월, 8월은 지구력과 체력을 키우는 시간으로 체력 훈련을 많이 하는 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사실 이제 빙판 위에서 이루어진 스포츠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시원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오히려 땀을 더 흘리게 되는 계절일 수가 있겠군요. 야, 이 피겨 스케이팅이 근데 참 아름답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가만히 보면 참 어렵고 힘든 기술들이 많거든요. 뭐 선수들마다 주특기가 있을 텐데 단장님께서도 선수 시절 하신 뭐 어떤 좋아했던 기술, 힘들었던 기술 이런 것들 있을까요?
저는 선수 시절 사실 스케이팅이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사실 반면에 힘이 굉장히 좋은 선수여서 스케이팅 스킬이 많이 필요로 하는 사르코나 룹 점프는 사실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거의 시도조차도 안 했습니다.
네. 살코 이런 건 어떤 건가요?
이제 엣지를 써서 이렇게 찍어서 힘을 돌리는 것보다, 네, 이제 스케이팅 스킬이 많이 필요한 점이다.
어, 네네.
네. 반면에 파워가 많이 필요로 하는 이렇게 찍어서 하는 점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힘이 좋았던 선수여서 <laughs> 자신이 굉장히 있어서 그 중에서도 triple toe, triple flip, 이 두 가지 점프를 가장 즐겨서 했고 또 연습도 했던 기억이 네, 듭니다.
음, 네.
<laughs>
하루에도 뭐 몇백 번씩 찍고 뛰셨겠네요. <laughs> 몇천 번?
아유, 뭐 하루에도 몇천 번.
<laughs> 아이고, 그렇군요.
<laughs> 네네.
아니, 단장님께서 이제 선수로 활동하시면서 힘들었던 순간들이 물론 많겠습니다만, 그래도 가장 힘들었던 순간 언제로 기억하세요?
네네. 제가 얘기하면 아마 전 종목 선수들이 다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 중에서도 뭐 많은 훈련들이 있었는데, 뭐 등등등 있었는데, 아마 저는 체력 훈련이 정말 제일 싫었습니다.
체력 훈련.
<laughs> 네.
<laughs>
그 중에, 체력 훈련 중에 400m 트랙에서 인터벌 트레이닝을 할 때, 정말 그때는 뛰다가 코치 선생님이고 뭐 동료들이고 다 필요 없이 그대로 그냥 집으로 도망갈까 그런 생각도 할 정도였습니다.
음, 오, 400m 트레일 계속 뭐 도는 거예요?
네, 반바퀴를 30초 안에 주파하고 30초 쉬었다가 또, 예. <laughs> 네, 정말.
무시무시하네요. <laughs>
그리고 한참 이제, 또 체력 훈련도 힘들었지만 한참 어린 후배들이 이제 막 치고 올라오고 그 어린 후배들보다 성적이 좋지 못한, 예, 결과가 나왔을 때 정말 자존심도 상했고 그리고 선수를 당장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었습니다.
음, 음, 음. 체력 관리도 중요하지만 마음 관리도 참 중요한 또, 네, 직업이군요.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오늘은 빙상 종목들 중에서도 꽃이라 할 수 있는 피겨스케이팅 팀을 이끌고 계신 김정솔 단장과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단장님께서 생각하기에 이 피겨스케이팅 어떤 매력이 있는 운동일까요?
저는 사실 어릴 적부터 사람 만나는 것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피겨스케이팅 지도자를 하면서 수많은 타 지도자들과 또 많은 선수들을 만날 수 있으니 사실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있는 꿈을 이룬 사람이라고, 행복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피겨스케이팅의 매력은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체력적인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술성도 함께할 수 있다는 부분이 매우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네. 자, 그동안 김연아 선수 시작으로 우리나라 피겨스케이팅에 대한 위상이 높아지고 있고 세계적으로도 우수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이 피겨스케이팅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아진 분위기인데요. 실제 팀을 이끌고 계시니까 실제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제가 실제로 피겨스케이팅을 처음 시작한 약 20년 전만 해도 피겨스케이팅이 일반인들은 어떠한 종목인지 대중들은 거의 몰랐습니다.
예.
이제 김연아 선수 이후에 아이스링크, 딱 아이스링크 하면 쇼트트랙 또 뭐 아이스하키처럼 많은 종목들이 있겠지만 사람들이 이제 아이스링크 하면 뭐가 떠오르냐 하면 피겨스케이팅이 가장 먼저 떠오른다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네.
요즘 느낍니다. 경남 지역에만 창원에 2개, 김해에 한 곳, 아이스링크장이 총 3개가 있습니다. 이 3개의 링크장 모든 곳에서 피겨스케이팅 활동이 더욱 활발해지기를 저는 소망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피겨스케이팅 선수들의 육성을 위해서는 또 선수들이 훈련하고 연습할 수 있는 그 빙상장에 대한 인프라 중요할 텐데요. 그럼 선수로 활동하셨을 때 또 지금과 비교해서 어떤 빙상장 인프라가 좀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까?
제가 선수 시절 때는 전국의 정규 규격만 갖춘 링크장만 이제 뭐 주요 도시에 몇 개가 있었는데 사실 뭐 시설도 그랬지만 대중들이 동계 종목에 대한 관심이 사실 그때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네. 예.
허나 지금은 미니 아이스링크장도 각 지역마다 생기고 지역별로 정규 규격의 링크장도 새로 지어지고 있는 상황이라 너무나도 행복한 현실입니다. 사실 옆 동네 대구, 경북보다 우리 지역인 부산, 경남이 링크장도 훨씬 많고 등록된 선수도 훨씬 많아 요즘 따라 나날이 긍정적으로 발전되고 있다는 것을 현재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렇군요. 자, 지금 피겨스케이팅 꿈나무들을 열심히 또 육성하고 계신데, 선배로서 그분들께 좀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사실 요즘같이 세계화 시대에 앞으로는 머리가 나쁜 운동선수는 롱런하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 예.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공부를 모두 포기한 채 운동 하나만 바라보고 사는 운동선수는 되지 말고 틈틈이 공부도 하면서 선수 생활하는 똑똑하고 견문이 넓은 운동선수가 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네. 고된 또 체력 훈련도 이겨내고 공부까지. 왠지 좀 엄격하신 선생님이실 것 같은데 맞나요? <laughs>
사실 그렇습니다. 요즘 꿈나무 초등학생들은 사실 저를 보고 오다가도 다시 되돌아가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이구, 그러시구나. <laughs> 무서운 선생님이시군요.
<laughs>
자, 우리 단장님의 앞으로의 목표와 계획 궁금합니다.
네, 저희 팀 쥬얼스가 전국에 있는 모든 팀 중에 최고로 규모가 큰 팀이 되기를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팀 쥬얼스 속에 있는 모든 선수들이 향후 은퇴를 하고 나서도 성인이 되어서도 자랑스러운 빙상인으로 굳건히 잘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우리 청취자분도 문자 보내주고 계신데요. 0034번님께서 팀 쥬얼스 전국 동계체전 김해 최초로 메달을 목에 거는 쾌거를 거뒀네요. 라고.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네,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응원한다고, 네, 선수들 부상 조심하시라고 또 문자 보내주고 계시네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요, 공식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단장님께 우리 경남은 어떤 곳일까요?
사실 저는 대구 출신으로서 뭐 대구가 고향이라도 하지만 지금 살고 있는 지금 김해며 뭐 창원이며 부산이며 제2의 고향이며 앞으로도 계속 살고 싶은 지역입니다.
네. 자, 제2의 고향에서 우리 단장님으로서 또 팀 쥬얼스의 활약도 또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김정솔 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람과 경남 오늘은 김해에서 피겨스케이팅 팀을 이끌고 있는 김정솔 단장을 만나봤습니다.